와, 제로다, 제로. 안녕하세요. 맛있는 거 찾아온 김밥입니다. 여러분들은 갈비 먹을 때 어디로 가시나요? 제가 찾아온 이곳은 78년도 7월 29일부터 시작해서 44년이라는 세월 동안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손주까지 대를 이어온 진영의 할매갈비집을 찾아왔습니다. 숯불 함부로 차지 마라. 발 딘다. 제가 지어낸 말이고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이 가게를 처음 오는데도 정겨웠고 연륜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였는데요. 우리에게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달짝지근한 양념갈비 맛의 기억, 그 기억을 찾아 태어나기도 전부터 있었던 이 가게 안에서 익숙하지만 언제나 끌리게 되는 그 미각의 세계로 가보겠습니다. 와, 나레이션 하다가 핸드폰에 침 다 묻어버렸네. 우선 입장할게요. 메뉴판을 보면요, 메뉴를 2인분씩 시켜도 된다고 해서 그래서 세 가지 다 시켜봤습니다. 우선 소 양념갈비 한 덩어리에 11,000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생소갈비는 한 덩어리에 12,000원, 돼지갈비는 한 덩어리에 7,000원. 고기는 바로 구워주시더라고요.
판이 되게 특이하다.
아, 요 불판이 할머니 계실 때부터 있던 거라 이게 지금 한 42년 된 불판이라.
우와.
우와, 42년이면 닭기 저랑 끼궁합이 너무 좋은데요?
다 먹을 수 있겠다.
충분하네.
다 드시겠습니까?
이 오빠 좀 많이 드셔가지고.
네.
이거 먹으려고 일주일 동안 고기 안 먹어가지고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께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네, 물어보세요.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꽁트 비스무리한 거 한 가지만 해봐도 될까요?
네, 해보세요.
아, 네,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시작합니다. 두둥탁! 제 앞에 이 여자는 어떤 방식으로 고기를 섭취하는지 관찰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가까이 있는 고기를 사냥합니다. 먼저 참기름에 찍어주고 정확히 7번의 털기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바지락이랑 융합을 해서 바로 와우. 오케이. 아니, 입맛에 맞았는지 오리마냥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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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그 와중에 고기를 열심히 굽고 있는 저는 그냥 굽고만 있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잘 먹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편집하면서 알게 된 거예요. 잘 먹고 있었군요. 그 와중에 고추 꼬다리를 뜯어서 우와, 저 매운 걸 먹습니다. 오메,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그렇다고 맥주를 마십니다. 오메.
고추 안 맵지 않나? 나 못 먹어. 그러니까.
응? 어쩔 TV? 그리고 나서 바로 깻잎 한 장을 대범하게 왼손에 쥐어주고 그녀의 쌍칼을 땅에 찍어 다짐을 한 다음에 가장 위에 있는 고기를 정확히 사냥하는 왼쪽 45도 각도에 참기름을 발라서 올려줍니다. 파릇파릇 신선한 바지락이를 사정없이 올려주고 그대로 말아서 먹는 줄 알았는데 섬 너머 백김치를 납치옵니다. 백김치도 한 장 골라서 올려주고 그대로 싸서 먹어주고 들어놓습니다. 이야, 제대로 즐길 줄 아는군요. 매운맛에 당해놓고도 정신을 못 차리는 이 아이는 당최 또 다른 사단을 냅니다. 1, 2, 3, 어이구, 4, 5, 6, 더럽게 못 자르네. 7, 8, 9. 이 에미나이, 조선의 이 에미나인 맵다면서 또 한 번 땡초에 도전하는 투지를 불사르고 있다. 누런색의 마법의 가루를 묻혀서 아, 혁명적인 맛에 한다는 감탄사가 고작.
음.
에? 삶은 소대가리가 하늘을 보고 웃을 일이로다. 아, 꽁트 끝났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하니까 제가 소갈비 한 접 드릴게요. 소금에 찍어서. 아, 오케이. 이번에 마늘을 집어서 어때요? 잘 구워졌죠? 근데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 아, 이건 손바닥을 대야지 초점을 맞추나? 아, 되네. 아, 왜 이러는지 인지 알았네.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근데 여러분, 손금 잘 보시는 분 계실까요? 저는 제 미래가 궁금하거든요. 아, 일단 마늘 드시고, 오케이. 그리고 이 집 수수부꾸미가 그렇게 맛있대요.
이제 먹으면 되겠다. 빨리 많이 먹어. 맛있다.
아, 우리 구독자님들 먼저 먹어야 되는데 먹고 주냐. 자, 구독자님들. 아, 오케이. 여러분, 그거 아실까요? 인류의 발전은 어떤 시간을 단축하기 위해 사소한 것도 서슴지 않고 신경을 다 써줬습니다. 저 또한 갈비뼈가 구워지는 시간을 고려해서 이렇게 뼈만 먼저 솎아내서 구워주면 우리의 미래는 변함이 없겠죠? 없을 겁니다. 그래도 디테일에 신경을 써주면 고기 잘 구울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한잔 할게요. 짠을 그 사람 앞에 두고 혼자 먹고 있네. 나는 굽고 있는데. 야, 먹을 거면 같이 짠하고 무. 잔 여기까지. 자, 짠. 짠. 오케이. 식이네. 어쩌 또? 니 그렇게 계속 혼자 먹으면 맛있디. 맛있는 건 아는데 짠은 해. 짠.
맛있을 것 같아.
불을 열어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
떠주세요. 이 소스를 묻혀가지고 막 그것도 있잖아. 이 소스를 묻혀 다시 굽는 거야. 그러면 카라멜 그 뭐냐 라이징이 되면서
라이징. 아니, 내 지금 중요한 게 내 지금 살 많이 찌다.
약간 살이
약간이, 아니 약간이 아니고 지금 내가
좀 살이 좀 붙고. 근데 얼굴 좋아졌던데.
난 못 느끼겠는데.
빨리 먹어라.
니도 좀 물어.
네네, 지금 살쪄서 슬프다. 와, 이렇게 되돌아보니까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되네요. 인성이 많이 나쁘네요, 그죠, 제가. 이렇게 반성 한번 해주고, 중요한 거는 일단 갈비는 뼈에 붙어있는 게 제맛이다, 이겁니다. 바로 먹어봅시다. 오케이.
네? 이거 손지인 줄 알았거든.
와, 식감이 맛있으면은 구독자님한테 먼저 보여드려야지.
네, 맛있더라.
This is how little beer. Are you Korea? 탱글탱글탱글 탱글탱글 탱글 탱글 탱글. 아, 오케이. 이번엔 양념갈비에 쌈을 한번 싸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상추가 멜라토닌이 많아서 불면증에 좋습니다. 야, 이거 다 구웠다. 저 돼지갈비 불판으로 바꿔야겠는데?
사장님 저희
고기 3점, 마늘 3개.
네.
네.
여보.
네.
네.
여기 준비해 드릴까요?
네.
네. 아. 오, 이야, 소리 좋다. 제가 원래 양념갈비 먹을 때는 꼭 밥이랑 같이 먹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밥이 안 땡기더라고요. 양념 맛이 진하거나 깊은 게 아니고 간이 삼삼해가지고 그냥 고기 맛으로 먹었는데 전혀 물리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다 먹을 수 있었어요. 아, 그리고 뭐 잠시 하나 보여드릴 게 있어요. 반찬으로 콩잎이 나왔는데 이게 타 지역 분들은 생소하실 수 있거든요. 잠시 보여드릴게요. 콩잎이 깻잎보다는 얇지만 조직이 치밀해가지고 씹는 맛이 고소하이해가 간도 깊게 배이거든요. 또 이런 양념들이 원래 중독적인데다가 이 콩잎파리가 식감이 치명적이라 갖고 이거 맛들이면 다른 이파리 입에 담글 때 우울해지거든요. 그런 부분 조심하시고. 아, 오케이. 고소하이 맛 좋죠. 그럼 이제 고기 후딱 구워주고 불판 빨리 치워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덴찌가 등장할 거거든요. 짜라짜라짜라짜.
집된장인가?
미안한데 나도 잘 모르겠고 나 구독자님 먼저 챙길 게 있어 봐봐. 아, 오케이. 야, 이거 약간 크리미한데? 된장 갖고만 이 맛이 나는 게 맞나? 오우, 된장이 상당히 구수합니다. 고기보다 맛있어요. 고기야 미안. 잠시 또 제가 맛있는 걸 찾았거든요. 제대로 집밥 느낌 나는 김치를 발견했어요. 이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단배추, 얼갈이, 구옥배추, 방결로배추 등등 부르는 말이 다양한데 저희 지방에서는 이걸 청방배추라고도 하거든요. 청방에서 느껴지는 치밀한 섬유질의 식감은 그대로 고소함으로 연결이 되고 열무나 갓김치에서 나는 그런 맛과 향을 이 배추에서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산초가루나 뭐 이렇게 거칠게 빻은 홍고추가 진짜 잘 어울리죠. 그럼 이건 호불호가 있으니까 저만 먹어보도록 할게요. 와, 이거 완전 여름 맛이다. 와, 제로다, 제로. 이야, 추천할 거 딱 정해졌어요. 다음에 오면은 둘이서 양념 소갈비 3개랑 덴찌가 3,000원이니까 공깃밥 1,000원씩 해가지고 딱 그렇게 먹으면 딱일 것 같고, 고기가 좀 비싼 감이 있었는데 덴찌랑 김치 때문에 다 커버가 되네. 그리고 좀 더웠거든요, 이 공탄 때문에. 아, 여름엔 이렇게 절대 못 먹을 것 같아요. 오, 오, 그쵸. 여러분들은 뚝배기 와리가리 할 때 사장님 부르세요. 저처럼 하지 말고요. 따라하면 안 돼요. 백김치가 덜 익어서 샐러드 같네요. 이렇게 하면 비프 샐러드. 제가 보통 고깃집에서 기대하는 된찌는 좀 빨갛고 소고기 지방이랑 땡초 들어간 걸 기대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집 된찌는 조금 다르지만 시상하부에서는 계속 된장을 먹으라고 지시를 내리더라고요. 의도치 않게. 솔직히 너무 배불렀으면 고기를 남기고 된장을 먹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고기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잖아요. 사실 오늘 제가 제 위장에게 오버를 좀 시켰지만서도 고기에 대한 예의는 다 지켜냈고요. 먹다 보니까 된장이 좀 쪼그라들어가지고 짜박이가 됐길래 거기다 밥까지 비벼가지고 잘 마무리하고 일어났습니다. 오, 그렇게 결국 고기에 대한 예의를 다 지켜내고자 계란찜에는 손도 안 대고 된찌는 바닥을 못 보고 남기고 나왔다는 게 후회가 좀 되고요. 메뉴판을 처음 봤을 때 소갈비 쪽은 괜찮았지만 돼지갈비 쪽 가격이 불편했었거든요. 다시 보니까 그 밑에 식사랑 포함해서 생각해보면 인정이 되는 모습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